삶이 편해지는 인간관계 법칙 열 가지. 살면서 상처받지 않으려면 이 열 가지는 절대 기대하지 마세요. 첫째, 사랑받고 싶다면 먼저 사랑하세요. 내가 주지 않으면서 받기만 바라는 것은 욕심입니다. 둘째, 남이 내 기준에 맞춰 살아줄 거라 기대하지 마세요. 셋째, 내 말에 무조건 공감해주길 바라지 마세요. 넷째, 상대가 완벽하기를 바라지 마세요. 나도 부족한데 남에게 완벽을 기대할 수는 없습니다. 다섯째, 상대의 마음을 다 알 수 있을 거라 착각하지 마세요. 여섯째, 언제나 내 입장을 완벽히 이해해주기를 바라지 마세요. 일곱째, 상대가 항상 내 편에 서줄 거라 기대하지 마세요. 여덟째, 다른 사람이 예전 모습 그대로일 거라 기대하지 마세요. 아홉째, 영원히 내 곁에 머물러 줄 거라 생각하지 마세요. 열 번째, 내가 원하는 방식대로 나를 대해주길 바라지 마세요.